할머니, 시원하세요? 프레디 머큐리를 닮은 수영이, 아니 수영이 할머니는 올해 아홉 살이 되신 묘르신이십니다. 삼 년 전 갓 태어난 새끼들과 함께 위험천만하게 길거리를 떠돌다 구조되신 수영이 할머니. 구조된 할머니가 길거리 대신 머무르게 된 곳은 바로 이곳 경묘당입니다. 경묘당엔 수영이 할머니처럼 오랜 길거리 생활로 다쳤거나 아픈 고양이 약 스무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경묘당 고양이들은 밥을 먹고 약을 먹는 게 하루 일과입니다. 나머지 시간은 열심히 잠을 자고 또 잠을 잡니다.
오전하고 저녁에는 저희가 봉사일지라는 걸 써요. 컨디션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씩 식욕이 올라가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일지를 통해서 네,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고양이들은 그저 편안한 여생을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경묘당이 처음 만들어지게 된 건 유기고양이 뭉실이 때문.
몽실이 같은 경우에는 백내장을 앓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몽실이의 임보처를 구하는 것이 쉽진 않았어요. 몽실이를 구조하게 되면서 고정되어 있는 쉼터의 필요성을 저희가 고민을 하게 됐던 거죠.
경묘당에 가끔씩 고양이를 좋아하는 손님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방문하시는 분들이 그 아이들이랑 좀 놀아주고 가시고 쓰담쓰담 해주고 가시면 그러면 애들이 정서적으로도 좀 안정이 되고 애들이 훨씬 더 네, 하루가 잘 지나가고 훨씬 건강해요.
고양이가 혼자 있고 싶을 땐 자유롭게 사람과의 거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고양이에게도 아주 소중하니까요. 이런 시간이 길게 이어지길 바라지만 너무 많이 아팠던 고양이들은 치료를 버티지 못하고 별이 되기도 합니다.
아픈 아이들을 이제 구조를 해서 치료를 하는 과정 중에 많은 아이들이 별이 돼요. 그래서 그 애들은 보내고 나면 항상 가슴에 이제 돌이 되죠. 제 가슴속에. 옆에 봉사자들이 계시니까 견디기가 훨씬 더 저는 개인적으로 수월해졌어요. 그걸 나눠주셔서 감사하죠.
이렇게 경묘당은 묘생의 끝까지 함께 해주는 곳이지만 뜻밖의 새로운 시작을 맺어주기도 합니다.
경로당 소식을 계속 보도, 보고 있다 보니까 어, 이번에 아이들이 이제 사남매가 입소하게 됐고 때마침 또 시기가 적절하게 맞아서 입양 신청서를 쓰게 됐어요.
어, 된다, 된다.
사실 제가 원한다고 해서 바로 입양이 되는 건 아니고요. 봉사자님들이나 단장님이 신중하게 입양하는 사람들을 선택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은 길고양이들에게 안식처가 되어준 이곳 경묘당은 오직 봉사단의 힘으로 운영 중입니다. 자발적으로 모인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운영비와 치료비를 모금해 고양이를 구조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고양이들에게 내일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조금이라도 더 해주고 싶은 마음뿐. 나이가 많고 몸이 아프고 사람을 싫어해도 다 괜찮은 이곳은 길고양이와 행복한 공존을 꿈꾸는 경묘당입니다.